안녕하세요. 오늘 간만에 날씨가 아주 아주 맑은 어느 날
아, 날씨 너무 좋다.
정말 오랜만에 자출을 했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와봤습니다. 지금 출근 전 밥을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귀여운 어린 학생들이 무리지어 어디론가 가고 있네요. 너희들 어디 가니?
안녕. 미안해. 고마워. <laughs> 귀여워.
아이들이 건네는 인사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애기가 인사를 하네요. <laughs> 아, 귀여워.
제가 자주 이용하는 자전거 길입니다.
여기가 굴포천 입구예요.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게요. 여기 굴포천입니다. 예쁘죠? 예전에는 여기 자전거길이 녹록길이었었거든요. 제가 입문했을 때만 해도. 근데 여기 길이 너무 노면이 안 좋고 그래서 여기 오면 펑크도 자주 나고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왔었어요. 거의 MTB만 왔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너무너무 잘 돼 있습니다. 자, 인천 이 굴포천 따라서 쭉 가면 인천 아라뱃길이 나와요. 자, 아라뱃길 타고 한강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로 가면 한강, 우회전하면 행주대교입니다. 오늘의 코스 중 가장 난이도가 있는 <laughs> 이제 오르막이 나와요. 저 여기서 맨날 내리거든요. 이 코너 못 돌아서 앞에. 근데 오늘은 도전해 볼게요. 혼자 있으니까. 여기서. 아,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냐. 여기 맨날 못 돌아요. 행주산성 다 왔습니다.
이따가 공구통 하나 사야겠다.
밥 먹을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다 왔습니다. 행주국수예요. 원조.
제가 멸치국수를 정말 좋아하는데 특히나 행주산성에 있는 이 원주국수의 멸치국수를 좋아해요. 양 보이시죠? 정말 푸짐하고 국물도 진해서 맛이 좋아요. 얼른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는 분 자전거 샵에 공구통 사러 왔어요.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 공구통 사러 왔는데.
카본 모양이랑 아닌 거랑
어떤 게 더 가벼워요?
비슷해, 똑같아. 같은 사이즈야.
어떤 게 더 이쁜가? 이게 더 이쁜가? 공구통 갖고 와서 갈아야겠다.
자전거 가지고 들어오시면 껴드립니다. 자전거 가지고 들어오시면 껴드립니다. 아, 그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이쁘네.
그거 같이 가야 돼. 맞아, 맞아.
이거 얼마예요, 언니?
자기가 그냥 싸게 하나 줘. 오래간만에 왔는데.
<laughs> 저 가볼게요.
그래.
네. 진짜 다 썩은 거, 뜯어진 거 쓰고 있다가 바꿨습니다. 드디어. 이쁘네요. 얼른 출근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거울 좀 보고 갈까? 가야겠다. 저 지나가도 될까요?
이쁜 아가씨가 나와서 우리 가보려고.
괜찮아요? 아, 여기 저 아는 언니 가는 데인데 가면은 이것저것 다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수고하세요.
사장님, 제가 손님 3분이나 보내드렸는데 저 잘했죠? 자, 이제 저는 출근하러 가볼게요.
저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제가 진짜 땀이 많은데 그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이제 이렇게 뽀송뽀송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진짜 부러웠거든요. 그때 당시 때 그게 나왔어요. 데오드란트 얼굴에 바르는 거. 그래서 아, 이거다. 난 이걸 써야겠다 하고서 그거를 라이딩 전날 투어 가기 전에 얼굴에 발랐어요. 부작용 중에 다른 곳에서 땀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대망의 이제 투어 날이 된 거야, 다음날. 근데 그때가 14년 8월이었어요. 그래갖고 해수욕장이었는데 엄청 더울 때였어요, 진짜. 근데 자신 있게 이제 쪽모자도 안 쓰고 간 거지. 문제는 두피에서 땀이 터진 거예요. 근데 헤어밴드도 안 했지 쪽모자도 안 썼지 하니까 이게 얼굴로 막 쏟아지는 거야. <laughs> 얼굴로 미친 듯이 쏟아지는 거야. 그 땀이 진짜 한 바가지가 정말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땀이 많이 났어요. 그랬던 추억이 있죠. 그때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어디 아프세요? <laughs> 그리고 저는 그 모임에 나가지 않았답니다. <laughs> 그런 웃긴 썰이 있어요. 나만 웃긴가? 이건 재미없으면 편집해야지. <laughs>